오늘은 서든어택 설정법, 마우스랑 엔비디아 디스플레이 해상도 기본 설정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마우스 설정, 제어판, 마우스, 포인트 옵션, 처음에 중간 이렇게 돼 있는데 한 칸 내리고 포인트 정확도 향상을 꺼줘요. 그리고 적용 확인. 저거 포인트 정확도 향상을 끄는 이유는 일단 끌어치기 할 때 더 잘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저거 포인트 정확도 향상 끄고 하거든요. 일단 끄고 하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 로지텍 마우스 쓰고 있어가지고 로지텍 소프트웨어 다운 받으시고 들어가셔서 DPI 설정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마우스 움직이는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적합한 선에서 설정을 하신 후에 5개를 설정해요. 설정한 다음에 자신의 해보고 마우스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자신의 DPI 설정 키를 눌러주시면 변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거. 그리고 밑에 마우스 빈도수, 초당 빈도수인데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쏠 때 약간 빈도가 빠르니까 높으면, 저 같은 경우는 높게 설정해 놨고요. 근데 낮게 설정하면 이제 화면이 이제 마우스 움직일 때 계단 현상 같은 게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설정, 거기서 800, 600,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적이 크게 보여요. 그래서 800, 600으로 설정해놨고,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 디스플레이 눌러주시면 거기서 모니터 화면 재생 빈도가 떠요. 여기서 가장 높은 값으로 설정해 주시면은 이게 약간 빨라지거든요. 렉 없이 약간 빨라지고요. 그 다음에 NVIDIA 설정, 처음에 바탕화면 크기 및 위치 조정, 이거는 아까 설정한 거 800, 600, 144Hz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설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PC방 같은 데 가면은 서든어택 잘려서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NVIDIA 설정에서 전체 화면으로 설정해 주시면 화면 잘리는 게 없어지고요. 3D 설정, 3D 설정은 렌더링을 그래픽카드 자기 가장 높은 값 설정해 주시고, 사전 렌더링 이거는 스나 수면은 1, 라플 수면 4 그렇게 설정해 주는데, 1로 설정하면은 렉을 걸리는데 반응이 빨라지고, 4로 설정하면은 반응은 느리지만 렉은 사라지는 그런 설정이고요. 기본 재생 빈도, 이거 모니터 사용 가능한 최고값, 다중, 3중, 수직 다 꺼주시고요. Anti-aliasing 모드, 모든 응용 프로그램 설정 override, anti-aliasing 설정, 이거 가장 높은 값, 이방성 필터링도 가장 높은 값, 전원관리 최고 성능, 사전 렌더링 아까 똑같은 거 1 설정해 주시고, 전역 설정, 프로그램 설정, 이거는 서든어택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전역 설정한 거를 서든어택 추가해가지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든어택 설정, 저 같은 경우에 디스플레이 일단 800, 600으로 맞춰주시고요. 전체 화면 와이드, 고화질, 이건 자기 선택하는 거고, 처음에는 어두우니까 기본 설정으로 하는 밝게 해주시고, 이것도 자기 취향대로 해주시고, 뒤돌기 Q나 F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마우스 상하 반전 기본, 마우스 가속 끄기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아군 표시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아이콘 해주셔도 되고 닉네임 해주셔도 되고 다 설정해 주셔도 되는데, 너무 많이 설정해 두시면은 나중에 그게 적 보였을 때 아군인지 적인지 구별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닉네임만 설정했어요. 아군만 설정하시는 분도 계시고. 혈음 껐고 오른손 추가 표시 켜고, 내 클랜 마크랑 미니맵 둘 다 켰고, 플러스 2 색상 자동 변경, 이거는 적에게 에임 갔을 때 색상이 자동 변경되는 그런 설정입니다. 이상으로 서든어택 초보들을 위한 설정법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